그래서 지금 제가 아주 약한 방지턱을 지금 넘을 건데요. 넘고 있어요. 통통 이래요 진짜. 이게 느낌이 <laughs> 잠시만요. 아, 통통. <laughs> 굉장히 좀 귀여운 승차감인 것 같아요. 그 비싼 차, 제가 알고 있는 그 그랜저라는 그런 프리미엄, 그 좀 비싼 차, 성공의 상징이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깎아먹는 그런 방지턱에서 기아 K8이 나오고 곧바로 현대차 그랜저 르블랑이 나오면서 대형 세단 시장에 대한 관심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신차가 출시된 것 하나만으로 대형 세단 시장이 커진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과거보다 국민들의 소득 수준이 높아졌고, 두 번째로는 대형 세단을 구매할 수 있는 금융 조건이 좋아졌고, 그리고 대형 세단의 엔트리급에 해당되는 차량들 같은 경우도 풍부한 옵션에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네 가지 박자가 이 대형 세단 시장에 다시 관심을 불어넣는 그런 네 가지 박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전민준입니다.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할 차는 2021년식 그랜저 2.5 모델입니다. 이제 출고한 지 한 달 된 모델이고요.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이 차를 이제 뽑으신 지 한 달 만에 이제 소개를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색상은 녹턴그레이 칼라며 옵션 같은 경우는 최저 등급에서 한 단계 높은 옵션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인 장단점 리뷰에 앞서서 이 차를 출고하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머니께서 이 차를 소유하시기 전에는 약 6년 동안 쌍용차 코란도 C를 이제 운행을 하셨는데요. 그러다가 특정한 계기가 있으셔가지고 이제 그랜저로 이제 바꾸시게 됐습니다. 이제 어머니께 제가 이 차를 선택한 계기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여쭤보니까 현대차라는 그런 브랜드가 우리 어른들한테 주는 안정감, 그리고 그랜저라는 제품 자체가 주는 뭐 믿음직함, 그래도 좀 무난한 차지 않냐, 이런 이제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 그래서 엄마 그 수입차도 좀 많이 좋아졌다라고 여쭤봤는데, 수입차가 주는 우리 엄마한테 주는 그런 인상은 아직까지는 그 외제차가 좀 비싸다, 그리고 수리비가 비싸다, AS가 오래 걸린다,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탈 수 있는 뭐 그랜저가 좀 좋다라고 말씀하셨고, 그게 이 차를 선택하시게 된 뭐 결정적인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약 한 달 정도 동안 1800km를 이제 주행을 하셨는데, 그만큼 주행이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에 대해서 아직까지 완벽하게 뭐 파악하시지는 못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 차의 장단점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여쭤봤습니다. 일단은 어머니께서 이 차를 딱 처음 출고하셨을 때 가장 이제 걱정하셨던 부분이, 야, 그랜저가 정말 이렇게 길었냐, 컸냐, 이런 부분이었어요. 근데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운행하셨더니 전혀 불편한 게 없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여쭤보자 바로 카메라 시스템, surround view 카메라 시스템 비롯해서 후측방 카메라 시스템, 이 두 가지를 이제 꼽으셨습니다. 아무래도 어른들 같은 경우는 연세가 들수록 눈이 좀 침침해지고 뭔가 그 앞을 아무래도 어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연세가 드실수록 눈이 좀 침침해지시고 차 크기에 대한 좀 부담감이 당연히 이제 많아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단적인 예가 지금 시트 포지션을 보면 굉장히 지금 시트 포지션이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는 거의 스티어링을 붙잡고 앞으로 바짝 몸을 내민 채 앞을 살펴보시면서 운전하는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그 차체 크기에 대한 부담감을 줄여줄 수 있는 부분이 방금 말씀드린 후측방 카메라 시스템이나 그리고 360도 surround view 시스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제가 살짝 이렇게 의자를 좀 당겨 가지고 제 크기에 맞춰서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한번 그렇다면 시동을 걸고 이 차의 후측방 카메라 시스템과 360도 카메라를 한번 직접 볼까요? 화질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보는 것도 이 차를 실제 구매하시기 전에 계신 분들한테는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식 기어 버튼에서 여기 R 버튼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360도 카메라 시스템이 작동을 합니다. 여기 가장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왼쪽은 후방, 좌측, 오른쪽 이렇게 나오고, 이 오른쪽 부분의 카메라가 위에서 쏴주는 듯이 계속 봐주는 것이 아마 운전이 살짝 어설프신 분들, 아니 주차가 좀 어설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밝기를 지금 이 버튼을 통해서 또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사물이 가까이 있으면 소리가 일정하게 크게 나는 것도 주차를 할 때 아주 큰 이제 도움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후측방 카메라 시스템은 방향 지시등을 켜면 요 왼쪽에 나오는데, 사실 처음에는 저도 이 기능이 왜 있는지 좀 싶었는데, 제가 몇 번 최근에 현대자동차를 이제 주행을 하다 보니까 약간 사각지대에서 제가 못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이 카메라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오로지 이 카메라를 통해서 차선을 변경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 볼 수 없는 부분을 이 카메라를 통해서 특히 비 오는 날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점, 이 차의 카메라 시스템의 장점으로 이제 꼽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머니께서 말씀하셨던 장점 중에 하나는 인테리어였는데요.
코란도 C뿐만 아니라 과거에 어머니께서 타셨던 차들 같은 경우는 그 인테리어 부분에서 약간 클래식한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이 차는 거의 엔트리급에서 한 단계 높은 옵션, 거의 최저 이제 옵션임에도 불구하고 이 인테리어에서 어른들한테 만족감을 줄 수 있을 만큼 고급스럽고 이제 깔끔한 점을 이제 특징으로 이제 들 수 있겠습니다. 사실 지금 썬루프가 없는 걸 제외하고는 대부분 거의 풀옵션과 이제 비슷한 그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데, 2열에 타신 친구분들께서도 야, 진짜 요즘에 그랜저 좀 많이 멋있어졌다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주행 측면에서는 뭐 특별히 뭐 불편한 거 없으시다고 말씀하셨고, 뭐 시내 주행에서 연비는 총 누적 주행 거리가 1881km인데 연비가 이제 9.1이 나왔거든요. 뭐 이 정도의 연비는 뭐 준대형 세단 치고 뭐 일반적인 수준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도심 주행을 거의 한 85% 이상 도심 주행을 하시는데 연비가 9.1이 나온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향후 뭐 참고를 이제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그랜저 장점은 이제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제가 실내에 앉은 만큼 이 차 실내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부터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이제 준대형 세단이 과거에는 성공의 상징, 부자들의 차, 근데 이런 느낌이 좀 강했잖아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 G80이 나오고 그랜저도 나오고 그리고 소나타도 나오고 이 세 가지가 점점 어려지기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랜저가 과거의 소나타와 같은 이미지가 되고 G80이 과거의 그랜저와 같은 그런 포지션이 뭐 돼가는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듭니다. 하지만 그건 정말 외부에서 봤을 때 이제 그런 생각이고, 제가 이제 올해 40살이 된 입장에서 이 그랜저에 딱 타가지고 앉았을 때 아직까지 그 그랜저가 주는 약간 그 성공의 상징이라는 느낌, 그런 느낌은 이제 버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파킹 상태에서 드라이브로 놓고 나가면 곧바로 이제 카메라로 전환이 되는데, 이런 사소한 옵션들이 아쉽습니다. 최근에 이제 2.5 스마트 스트림 엔진에 대해서 이제 논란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힘이 떨어진다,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2.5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좀 출력이나 힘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 차를 제가 지금 가볍게 한양대를 이제 오고 가고 있는데, 야, 이제 좀 찔하고 그 답답한 느낌을 버릴 수가 없어요. 그런 가속 느낌을 느꼈을 때, 야, 이 차는 정말 어떤 가속 부분, 드라이빙 퍼포먼스에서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차는 아니구나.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장점이자 단점인 게, 어떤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답답한 측면이 분명히 있겠지만, 어느 정도 무난하게 안정감 있게 나가는 것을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뭐 만족스러운 주행 감각을 뭐 가져다 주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승차감 부분 있잖아요. 이제 과거의 현대차가 그 통통거리는 느낌, 물침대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을 준다는 좀 지적을 받았어요. 아주 아주 과거의 현대차 같은 경우는 그 물침대와 같은 느낌의 그런 승차감을 준다라는 얘기가 지배적이었고, 그 다음 세대 같은 경우는 통통거리는 느낌을 준다, 이런 지적을 좀 많이 받았는데, 제가 이 지역 그러니까 방지턱을 넘으면서 이 그랜저의 승차감에 대해서 감히 말하자고 하면 이 차는 분명히 통통거리는 게 있습니다. 통통거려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아주 약한 방지턱을 지금 넘을 건데요. 넘고 있어요. 통통 이래요, 진짜. 이게 느낌이 <laughs> 잠시만요. 통통. <laughs> 굉장히 좀 귀여운 승차감인 것 같아요. 다시 또 넘을게요. 통통 통통. 그러니까 BMW랑 볼보 이 두 차랑 비교했을 때 BMW는 딱딱 딱딱 해서 딱딱 딱딱 그런 느낌이고, 볼보 같은 경우는 약간 걔도 좀 이렇게 약간 출렁이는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통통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그 비싼 차, 제가 알고 있는 그 그랜저라는 그런 프리미엄, 그 좀 비싼 차, 성공의 상징이라는 이미지를 완전히 깎아먹는 그런 방지턱에서 이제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민감하신 분이 아니라고 하면, 그냥 뭐 이런 느낌이구나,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반대로 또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그 장거리 고속주행 갔을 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피곤하게 좀 성가시게 다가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 미세한 승차감 같은 경우는 한번 직접 타보시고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이런 통통거린다는 느낌 때문에 불편하다, 이런 말씀을 이제 하신 적이 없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런 승차감 같은 경우는 개인 성향의 차이, 그리고 가속도 마찬가지입니다. 개인 성향의 차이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건 정말 시승하시기 전에 그건 꼭 구매하시기 전에 꼭 한번 시승을 해 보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차의 성능을 어쨌든 리뷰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차는 이런 성능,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말씀한 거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냥 나는 이런 취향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받아들이구나, 이제 이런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해주셨으면 이제 살짝 가볼게요. 아유, 저는 좀 이 통통거리는 게 좀 적응이 좀 안 되네요. 그리고 저는 성향 자체가 좀 이렇게 쏘고 다니는 스타일이어 가지고 이 정도의 이제 가속은 전혀 좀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 어머니 아주 이제 뭐 이 차에 대해서 무난하게 편하게 이제 타시고 있기 때문에 정말 사람 기준에 따라서 이제 다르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대차 그랜저 2.5를 어떤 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으냐? 저 같은 경우는 중고속 주행이 많으신 분들, 특히 연간 주행거리가 10,000에서 15,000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 이 차가 좀 적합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말은 즉 도심 주행이 좀 많으신 분들한테는 이 차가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겠구나, 이제 이런 얘기인데요. 왜냐하면 도심 주행에서는 이 차가 연비 측면에서도 하이브리드보다 떨어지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통통거리는 승차감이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는 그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2.5 대신 하이브리드로 도심 주행이 많으신 분들이 이제 운행하신다고 하면 연비적인 측면에서도 유리한 점을 가져가고, 또 승차감 측면에서도 아무래도 하이브리드가 가솔린보다 이 차보다는 정숙하고 좀 더 승차감도 좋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는 도심, 그리고 2.5는 중장거리 고속주행이 많으신 분들한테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민준이었습니다. 이제 혹시 저랑 좀 생각이 다르시거나 좋은 의견, 아니 내가 그랜저 2.5 오는데 내가 생각하는 건 좀 다르다 하는 실제 차주분이 계시면 제가 저희 영상 밑에 있는 하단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뭐 댓글을 달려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제 성심성의껏 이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전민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